사진 찍으러 가요.
사진 찍으러 가요.
공백식당. 줄 선다. 아, 지금 점심시간대라 주변 사람들 줄 많이 서겠다.
아, 지금 점심시간 때라 가지고. 오빠랑 퇴사 기념 사진 찍으러 가는 길입니다.
응? 가는 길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네.
예약하셨을까요?
네?
뭐 골랐는지 보여줘. 얘랑
그럼
얘랑. 짠! 촬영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귀여워, 사진들이. 뭐가?
원본 무료 이벤트 보고 있었어요.
원본 무료 이벤트? 배고파.
밥을 먹고,
웨이팅 얼마나 많으려나?
근데 금방 빠질 거야. 여기는 그냥 계속 만들걸?
그래?
계속 만들지 않을까?
계속 만들지 않을까?
<laughs> 손님이 없어도 만들면 와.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이거 만들고. 맛있겠다.
이모 안에 자리 기다려야 된대.
여기도? 떡볶이,
조심. 랑 뭐 먹는다고?
튀김, 쌀 떡꼬치.
튀김이랑. 아, 오케이, 오케이.
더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근데 여기 잘
맛있겠다.
좀 가야지.
수제비 먹으러 가다가.
같이 사는데 그, 그걸 산다고?
응.
그, 그 의자를? 오뎅국물 안 주나? 아니, 카페 아까 나중에 저기로 갈까, 저기는?
어, 그럴까?
저 위에?
혹시 나의 신발을 까먹은 건 아니겠지? 내 신발은? 내 신발은? 이건 내 높은
저거 뭔지 저거 뭔지 알아? 먹시돈나 뭔지 알아?
말 또 돌리는구만요?
아, 저거 뭔지 알아?
아우, 머리 난장판이 돼버린. 어때, 머리 지저분해?
아니?
지저분한 것 같아서. 수제비 먹으러 수제비. 떡볶이는 간식, 수제비.
응? 제 수제비
수제비. 아, 킹받아 말하는 것 봐.
수제비.
아, 맘에 안 들어. 줄. 과연 얼마를 기다려야 될까? 오늘도 시작된 웨이팅. 오빠, 준아, 준아, 우린 언제까지 웨이팅 해야 돼?
한 시간 반?
왜 맨날 이런 때만 오는 걸까? 내가 먹겠다면 먹는 거야. 감자전 시키는 거야.
네. 네. 하네? 이런 도보도?
아니, 괜찮아. 어딨지, 블루보틀?
아웃.
자.
어깨 넓어 보인다. 그치?
내가 더 넓어, 어, 내 어깨 좀 넓어 보인다.
수지 어깨 넓어 보인다.
이 정도면 키 백칠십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괜찮다. 내가 카페 가서 괜찮다고 생각한 의자 중에 거의 지금 탑이야, 이게.
뭐가, 이, 어, 의자 좀 괜찮네. 좀 안정적이네, 의자.
이게 탑이야.
이렇게.
이야, 작은 것도 보여줘.
어, 이렇게 되구나.
잘 치는구나. 저기 꽃도 펴있다, 오빠.
어디?
저기.
여기?
에라이.
저.
킹받네. 사진 찍어봐.
아까는 뭐 싫다.
찍어봐. 예쁜 데서 찍어.
가만히 있어봐. 소주 몇 병 드셨어요?
이영병 술 안 먹었어요.
텐션 좋네요.
술 안 먹어도 이래요.
텐션 좋아요.
오빠랑 길 가다가 꽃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요. 없네. 음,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게 많네. 그냥.
어, 그러네. 여기는 어딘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찾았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기자 정신. 갑자기 기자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가 어딜까요? 초점도 안 맞고.
맛있고요.
과연 여기는 어딜까요?
Where is it?
여기는 여기 있습니다.
Where's that?
<laughs> 너 콧구멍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구나.
어.
넌 콧구멍이 참 신기한 친구구나.
아, 좋아.
<laughs> 왜 욕을 해?
왜 친 거야?
왜 욕을 해?
미쳤어.
욕을 하면 안 되지?
왜, 왜 쳤? 이게 잘 걸린다.
그러네. 웬일로 무료 입장이래?
아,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어.
저기 혹시 비켜줄래? 그, 더 비켜줄래? <laughs>
음, 정말.
아, 예쁘다.
저 아저씨 그림 엄청 잘 그려.
<laughs> 너무 예쁘네.
너무 예뻐. 수진이 진짜 조심해야겠다, 여기.
그리고 저기야, 여기 안에.
이게 뭐야?
여기서 사진 찍는 거야.
어?
여기 안에서.
이게 뭐야?
박물관 안에 사진 찍는 거야. 오빠, 여기 보세요. 안녕.
I'm here to Korea. 자, 뭔가 되게 귀신 같다.
그게 뭐야.
읽어볼까?